한번 해볼까? 성공이야! 어? 받아라!
이럴 수가!
두두팝토이.
음... 어디 보자. 좋아. 한번 해볼까? 기대된다. 찾았다! 얍! 유후! 마음에 들어. 이런. 얘들아!
무슨 일이야?
큰일 났어. 저것 봐!
어? 위험해! 변신! 이야!
좋았어, 출동이다.
각오해라! 이리 와! 가자! 출발!
훌륭해! 성공이야! 짜잔! 완성! 어?
저게 뭐지?
<laughs>
어떻게 된 거지? 이럴 수가!
누구냐?
웃기는군! 받아라!
안 돼! 가만두지 않겠어.
어림없다!
맙소사, 각오해라! 날 이길 순 없다.
가소롭군. 얍! 잡았다! 좋은 생각이 났어. 한번 해볼까?
말도 안 돼!
유후! 한 번 더!
안 돼!
이럴 수가!
말도 안 돼! 좋았어! 출발!
맙소사! 내가 구해줄게.
정말 고마워.
우리가 막아야 해.
출동!
장난 좀 쳐볼까?
좋아.
도착! 어? 아!
거기 서라!
안 돼!
각오해라!
도와주세요!
웃기는군.
이게 무슨 소리지?
예!
멍청하군. 용서하지 않겠다. 간다.
어떻게 된 거지?
망가뜨려주겠어.
가만두지 않겠어!
그렇게는 안 되지.
이런... 야!
뭘로 변한 거지?
이럴 수가!
저 녀석을 해치워라!
알았어!
혼내주마!
잡았다!
안 돼! 으아! 잘했어!